제로투세븐이네요. <clears throat> 자, 뭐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고 매수가가 7,500원, 비중은 35%. 기다리죠. 한번 좀 반등 더 나올 것 같으니까 저출산은 아직 끝나지 않는 재료다라고 좀 보여지고요. 앞서 최근에 왔던 흐름성이 이제 바닥권에서 이제 이슈로 돌려놨던 부분인데 그 재료가 소멸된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뭐 주도적인 거는 흐름상 아가방 컴퍼니가 테마주에서 강하게 이제 좀 끌어주는 분위기를 갖고 있습니다만 그 외에 이제 뭐 비대면 쪽에 관련된 뭐 이제 그 재택근무 관련주들이나 이런 쪽이 좀 주도성 가져가는데 제로투세븐 역시 거기에 흐름성에서 아직 시세적인 부분이 남아있고 7,500원대면 조금 홀딩하고 기다리셔도 될 것 같고요. 역시 이전에 고점을 넘어가는데 단기간에 만약에 올라온다면 쉽게 넘어가기는 어려울 것 같다라고 판단이 돼서 목표가는 좀 짧게 잡고 이미 이슈가 됐기 때문에 좀 짧게 짧게 끊어서 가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 저는 한 7,800원 대 정도면은 수익권이 좀 나올 텐데요. 7,800원대 정도에서부터 매도권을 좀 가져가시고 비중이 좀 있으니까 수익률 좀 낮춰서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한 7,800원대 목표가 제시해 드리고요. 어제 기점에서 조금 전환목을 만들어 놨는데 아직 시장 대비 조금 눈치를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 번 정도 강하게 시세 나오면 시장과 상관없이 강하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. 같은 섹터 종목인 아가방하고 이 주가의 흐름성 그리고 이슈, 정책이죠. 이거는 정부의 어떤 발언이나 윤석열 대통령이나 뭐 정책적으로 이제 당의 발언이나 뭐 이런 것들 좀 중심으로 체크하시면서 관심을 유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홀딩 의견 드리고 7,800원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